대전 미술계의 과거와 현재, 앞으로의 미래를 한눈에 조망해 볼 수 있는 대전 미술인의 축제, 대전미술제 새로운 만남전이 3월 21일 오후 5시에 대전예술가의 집에서 개막했습니다.
시작에 앞서 오늘 2024 대전미술제는 대전미술 새로운 만남이라는 부제로 대전미술을 대표하는 399명의 미술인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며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제20대 대전미술협회가 출범하여 처음 개최된 대전미술제 개막식은 TJB 화첩기행 한수희 작가의 사회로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순간 새로운 경험과 감동으로 가득한 시간이 되시길 기대합니다.
장호종 대전시 경제과학부시장님의 축사와
저는 교육감 설동호입니다.
설동호 교육감님의 축사,
우리 아주 희망 가득한 그 새봄
그리고 이어서 백춘희 대전문화재단 이사장님,
대전문화재단 대표 백춘희입니다.
성낙원 대전예총회장님의 축사가 이어지고
네, 대전 예총회장 성낙원입니다. 오늘
라영태 대전미협 직전회장님의 격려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성국 대전관광공사 사장님과 윤의향 대전시립미술관장님, 그리고 장석근 대전 서구문화원장님과 권득용 대전디자인진흥원장님, 그리고 원로 중진 작가님들과 분야별 미술단체 회장님 등 많은 내빈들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이어서 주요 내빈들의 테이프 커팅식이 있었고 건배사로 축하 세레모니가 전시장에 가득 울려 퍼지면서 서서히 행사를 마감했습니다.
좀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너무 귀한 분들이 많이 오신 관계로 오늘은 좀 특별하게 두 분께 건배사를 좀 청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첫 번째로 경제과학 부시장님이신 장호종 부시장님의 건배사를 한번 들어보고요. 두 번째로 대전예술계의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시고 또 원로이시자 큰 후배들과 제자들을 또 육성해 주신 윤여환 교수님의 두 번째 축사를 같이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시장님의 축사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24 대전 미술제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여기 모여 계시는 미술인 분들, 좋은 작품, 시민을 위한 활동들 감사합니다. 우리 대전의 미술이 또 세계로 갈 수 있도록 대전을 하면은 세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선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을 세계로! 네, 감사합니다.
나눠 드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있습니다. 다 드시면 안 됩니다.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제20대 대전미술협회 김인환 회장님, 그 회장단이 출범하면서 첫 전시회가 되겠습니다. 이 대전미술제의 400여 명의 회원들이 걸작들만 모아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하는 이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대전미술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이 회원님들 그리고 임원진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대전미술의 발전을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대전미술의 발전을 위하여!
대표로 박수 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편하게 다 준비된 다 작품도.
김인환 대전미술협회 회장님은 이번 전시회를 통해 지나온 대전미술계의 전개 과정을 되짚고 앞으로의 흐름을 보는 이정표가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인사의 기회가 있거든요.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전미술제는 대전을 대표하는 원로작가에서부터 중견, 신진 작가들이 역량이 결집된 10개 분야 회원 중 400여 명의 작품들이 전시돼 있어 전시장을 찾는 관람객들은 물론 지역 작가들에게도 수준 높은 창작의 열기를 느끼게 하는 특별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이 전시에 출품한 제 작품은 자동필기에 의한 묵시적 찬미의 시와 무작위적 붓질에서 발현된 추상적 형상이 어떻게 탄성과 진동에너지의 힘으로 표현될 수 있는가를 타진해 보려고 시도한 작품입니다. 사회적 제자그룹 소속회 45명의 미협 회원 중 이번 전시회에 출품한 회원은 강진숙, 구란희, 김미연, 김윤식, 노연호, 박명옥, 서지희, 신현주, 오희자, 이순자, 이은, 이인금, 이현구, 임현숙, 정옥수, 허종욱 회원 등입니다. 문화예술 중심도시를 향한 대전미술 2024 대전미술제는 오는 3월 29일까지 대전광역시 중구문화동 대전예술가의 집 3층 전관에서 전시됩니다. 감사합니다.